오늘의 말씀은 여호수아 십이 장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십이 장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여호수아 십이 장 육 절까지 봉독하여 올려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요단 저편에 해돋는 곳 아르, 아르논 골짜기에서 헤르몬 산까지의 동쪽 온 아라바를 차지하고 그 땅에서 쳐 죽인 왕들은 이러하니라. 시온, 시혼은 헤스본에 거주하는 아모리 족속 왕이라. 그가 다스리던 땅은 아르논 골짜기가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 성읍과 길르앗 절반 곧 암몬 자손의 경계 얍복강까지이며 또 동방 아라바 기네롯 바다에서이며 또 동방 아라바의 바다 곧 염해의 벳여시못으로 통한 길가까지 남쪽으로 비스가 산기슭까지이며 옥은 르바의 남은 족속으로 아스다롯과 에드레이에 거주하던 바산의 왕이라. 그가 다스리던 땅은 헤르몬산과 살르가와 온 바산과 및 그술 사람들과 미아가 사람의 경계까지 길르앗 절반이니 헤스몬, 헤스본 왕 시혼의 경계에 접한 곳이라. 여호와의 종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치고 여호와의 종 모세가 그 땅을 르우벤 사람과 갓 사람과 므낫세 반 지파에게 기업으로 주었더라. 아멘. 여호수아 전쟁의 어떤 형태로 점령하는지는 십일 장까지 그렸습니다. 그리고 십이 장에는 정복한 누가 모세가 정복한 두 왕과 여호수아가 정복한 서른한 명의 왕들에 대한 이름이, 지역과 이름이 적혀져 있습니다. 그런데 전쟁만 기록하자고 한다면 어느 왕에 어떻게 뺏었다라는 건 이미, 이미 앞장 십일 장에 다 있습니다. 십일 장까지 다 있어요. 그런데 다시 한번 반복해서 기록하는 겁니다. 문맥상 보면 굳이 필요 없을 수도 있는 데이터, 누가 어디 땅에 누구를 정복하고 이 데이터가 서른세 번 반복되는 겁니다. 어, 한마디로 표현하면 굳이 문맥상은 안 적어도 되는 기록입니다. 그런데 또 굳이 있다라는 것은 우리가 저자의 의도를 좀 봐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꼭 기록한 데는 목적이 있을 거라는 겁니다. 어, 십일 장 이십삼 절을 안 보셔도 됩니다. 제가 그냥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와 같이 여호수아가 여호와께 모세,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 온 땅을 점령하여 이스라엘 지파의 구분에 따라 기업으로 주매 그 땅의 전쟁이 그쳤더라. 자, 전쟁이 그쳤더라. 어저께 이 말씀은 윤 목사님께서도 읽으셨는데 전쟁이 그쳤어요. 그러면 다음에 해야 될 일은 누가 어느 지파에게 땅을 나눠줬다라고 해야 되는 건데 꼭 그게 들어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일 절부터 육 절까지는요, 모세가 정복한 땅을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여호수아서에는 굳이 모세의 활동이 안 나오죠. 그죠? 모세 오경으로 모세의 활동은 끝난 거예요. 그러니까 여호수아서는 여호수아가 이제 활동하는 건데 모세가 정복한 땅 두 군데 어디냐면 요단, 어, 요단 동편이요. 요단 동편의 이쪽 땅을 갖다가 점령한 거를 갖다 설명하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칠 절에서부터 십사 절까지는 여호수아가 정복한 서편이요. 이쪽, 여러분 보시기에 이쪽에 서른한 명의 왕들을 점령합니다. 예. 이 땅을 보면 모세는 두 개의 땅을 크게 점령하는데 먼저 이 절입니다. 시혼은 헤스본에 거주하던 아모리 족속의 왕이라. 시혼이요. 시혼을 점령한 거예요. 아모리 족속의 왕이고요. 그 다음에 사 절입니다. 옥은 르바의 남쪽 족속으로 아스타롯과 에드레이에 거주하는 바산의 왕이라. 그래서 두 시혼과 옥을 로부터 승리를 얻습니다. 그래서 두 군데, 어, 두 군데입니다. 그 다음에 오늘 말씀을 보면 모세가 두 군데를 했고요. 읽지 않지만 칠 절부터 보면, 칠 절부터 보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이, 이제 여호수아가 나오죠. 칠 절부터 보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이 요단 이편, 곧 서쪽 레바논 골짜기에 바알갓에서부터 세일로 올라가는 곳 할락산까지 쳐서 멸한 그 땅의 왕들은 이러하니 그 땅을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지파에게 구분하에 따라 소유로 주었으니 곧 산지와 평지와 아라바와 이런 식으로 쭉 해가지고요. 어, 여러분이 그 십일 절을 보면 하나는 라스기 왕이요, 하나는 에글론 왕이요, 하나는 게셀 왕이요 해서 서른한 명의 정복한 왕의 이름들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일 절부터 육 절까지는 모세가 점령한 왕들의 이름 두 명입니다. 그 다음에 이십일 절까지는 여호수아가 점령한 왕들의 이름 서른한 명이 쭉 적혀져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안 적혀 있어도 앞쪽에 이미 기록되어져 있는 것들입니다. 그런데 다시 잘 정리했어요. 목적이 뭘까요? 목적은 이거예요. 하나님께서 사실은 모세가 두 땅을 점령했다. 여호수아가 서른한 명의 왕으로부터 승리를 얻었다. 이거보다는요, 하나님이 하신 일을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보면 가나안 땅에 정말 놀라운 게 이겁니다. 가나안 땅을 점령하기 위해서 요단 동편 모세가 이미 두 땅을 점령을 했어요. 꽤 넓습니다. 사실은요, 거의 면적으로만 따지면 이게 킹스 하이라고 고산지대에서 잘, 어, 쓸, 많이 이렇게 농사 짓거나 그런 땅은 아니지만 꽤 넓은 땅을 점령을 했어요. 이 모세가 점령한 땅의 의미가 뭐냐면요, 여러분 전쟁을 치를 땐 거점 기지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가나안 땅을 점령하기 위해서는요, 군사들이 준비해야 하는 거점 땅이 있어요. 이 지금 요단 동편이 거점 땅이 되는 겁니다. 두 번째, 일 장부터 여호수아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를 전체를 읽으면서 지명을 따라 읽어보면 점령 방법이 있습니다. 점령 방법이 어떻게 하냐? 이대로 중부로 들어갑니다. 가나안 땅의 중부로 들어가가지고요, 중부를 점령한 다음에 남쪽을 점령해요. 남쪽을 점령한 다음에 북쪽을 점령합니다. 그러니까 동시다발적으로 한 번에 하지도 않았습니다. 자, 하고 싶은 말은 이겁니다. 이 전쟁의 기록을 요약하면서 무엇을 메시지를 하고 있냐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거점 도시도 이미 다 준비해 놓으셨고 그 다음에 점령하는 방법도 함께 하셨다라는 거예요. 모세에서 여호수아로 이양, 리더십이 이양되더라도 인간은 바뀌더라도 하나님의 계획은 꾸준히 이루어지고 천천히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기록하고 싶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데 아주 하나, 정말 제가 이 말씀에서 막 이게 누가 누구를 죽이고 이러니까 아 이건 무슨 무슨 설교를 하지 막 하다가 가슴 속 깊이 오는 게 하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이 이쪽으로 중부를 점령하고 남부를 점령하고 북부를 점령하고 이 순서는 꽤나 많은 시간이 걸렸을 겁니다. 그런데 이런 생각 안 해보셨습니까 혹시 여러분? 하나님이 그냥 가나안 땅에 지진을 일으켜서 다 죽인 다음에 그냥 빈손으로 탁 주면 안 되나 한 번에? 하나님께서 번개를 다 내리쳐서 다 없앤 다음에 그냥 탁 주시면 안 되나? 아니면 가나안에서 이스라엘 민족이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있었는데 완전히 기근을 통해 가지고 사십 년 동안 씨를 말린 다음에 주시면 안 되나? 저는 하나님이 그렇게 하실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렇게 하실 수 있어요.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 뭔들을 못하시겠습니까? 그런데 왜 그렇게 안 했을까? 왜 굳이 인간한테 전쟁이라고 하는 것을 시키셨을까? 저는 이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러다가 그냥 자연 법칙 이런 거 있죠.
집을 짓는 데는 오래 걸리지만 집을 때려 부시는 데는 포크레인이면 반나절에도 부실 수 있을 겁니다. 그렇죠? 부시는 것과 이루는 것은 시간이 많이 걸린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에게 자기의 터전을 지을 수 있도록 훈련하신다라는 느낌을 받습니다. 예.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거요. 굳이 이렇게 하나님께서 손으로 치시면 굳이 이렇게 정복 안 하셔도, 아, 이런 정복 전쟁을 하지 아니하여도 한 번에 주실 수 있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훈련시키면서 이렇게 함께하고 계십니다. 어떤 훈련을 할까 아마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런데 지금 민족을 이룰 수 있는 기초, 이 땅을 지켜낼 수 있는 기초를 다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은요, 사실은 여러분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이 택하셔서 선민 사상이 있는데 다른 각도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을 택해서 인류 구원을 하시는 이유 중에 하나는요, 이스라엘 민족은요, 스스로 아무것도 못하는 작은 민족이고요. 스스로 아무것도 못해요. 땅 점령 스스로 못했을 거예요. 작은 민족의 민족 중에. 너무나도 불평불만이 많아가지고요, 해결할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이 이스라엘 민족 끝내 땅을 또 뺏겨요. 그죠? 끝내 땅을 또 뺏겨요. 이렇게 훈련, 민족을 훈련시키고 있음에도 땅을 또 뺏깁니다. 네, 아까 말씀드렸듯이 아, 무너뜨리는 건 한순간이지만 세우는 것은 오랜 시간 하나님과 함께해야 세울 수 있다라는 걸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한 번에 망가뜨리는 것들을 성경에서 무엇이 있나 눈을 감고 생각을 해보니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사울왕은요, 제사장 사무엘을 기다리지 못해서 자기가 제사를 지냅니다. 그것 때문에 나타난 현상이 왕권을 빼앗겨요. 하나님께서 바꾸십니다. 근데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왕권을 빼앗겼다라는 얘기는요, 앞으로 자기 대대 손손이 왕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날린 거예요. 그냥 자기만 날린 게 아니에요. 가족을 다 망가뜨린 거와 같습니다. 사무엘 왕, 사무엘 왕의 그, 아니, 사, 죄송합니다. 사울 왕의 그 조급함이요. 그 조급함 때문에 일을 망쳤다라는 거예요. 아브라함과 사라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아들을 준다고 그랬는데 조금 기다려도 안 되니까 이분이 어떻게 하냐? 사라가요. 자기 종 하갈을 아브라함한테 주무는 바람에 이스마엘이 나옵니다. 그 이스마엘, 그 조급함 때문에 일을 어떻게 망쳤는지 아십니까? 여러분 지금 이스, 이란하고 이스라엘하고 싸우고 있죠. 이것 때문에 그럽니다.
이스마엘이 이 무슬림이라고 하는 거대 민족을 이룬 거예요. 이것 때문에 이천 년 이상, 이천 년이죠. 정확하게 표현하면 삼천오백 년간의 전쟁이 시작되는 겁니다. 이게 이것 때문에, 이 조급함 때문에. 어떻습니까? 광야에서요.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갔는데 그걸 못 기다려서 안 내려오니까 자기네들이 금을 모아서 금송아지를 만들어요. 그래서 광야 일 세대가 모두 죽는 그 벌을 받습니다. 조급함이요. 어떤 일을 할 때 우리는 가끔 이래요. 하나님, 한 방에 해주세요. 하나님, 싹 쓸어주세요. 뭐 이러죠, 가끔. 그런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그런 것들이 아니라 함께 천천히, 설령 천천히 나누어서 정복한다라고 하는 지금 이스라엘 땅을 나눈 정복 전략의 가장 대표적인 전략이 divide and conquer라는 전략입니다. Divide and conquer, 하나씩 나눠서 점령하다라는 뜻입니다. 순차적으로 이만큼 점령했으면 그 다음을 준비하고, 이만큼 점령했으면 그 다음을 점령하고, 예, Divide and conquer, 천천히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일을 이루어내가기를 원하십니다. 그 과정이 꼭 필요한 것은 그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훈련받기 때문입니다. 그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굳건하게 있을 수 있는 방법을 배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때는 그런 방법을 통해서 함께 일하신다고 저는 이 말씀을 통해서 묵상을 합니다. 조급함, 어떤 세상을 살다 보면 왜 빨리 안 되지? 그냥 오늘 이루어지면 안 되나? 그냥 복권이 확 당첨되면 안 되나? 이 조급함으로 사실 인생을 망치는 경우가 많죠. 가장 대표적인 거예요. 재미도 있겠지만 인생 한번 확 필라고 슬롯머신 가서 계속 돈 넣다가 시간이 지나면 망했다라는 것을 깨달은 때는 늦는 거죠. 한 방에 너무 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사실은 그 조급함과 그 불안함은 일을 망치는 계기가 될 것이고요. 하나님과 내가 함께 걸어가고 있다라고 한다면 비록 늦을지라도 divide and conquer, 하나씩 정복해가면서 결국은 하나님과 함께 승리를 맛볼 수 있을 겁니다. 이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 십이 장에는요, 누구 왕을 이렇게 점령하고 누구 왕을 이렇게 점령하고 누구 왕을 이렇게 점령했다라는 것은 천천히 하나씩 서른세 명의 왕의 이름을 전부 다 기록했다고 저는 믿습니다. 말씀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